음, 어, 안녕하세요. 부천그랜드치과 문현국 원장입니다. 오늘의 주제는 환자분들이 이제 많이 하시는 이제 스케일링에 대해서 치석을 우리가 이제 굳이 제거를 해야 되는 이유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고자 해요. 이거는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보통 치석 제거로 스케일링하러 오셔서 왜 해야 되는지를 잘 모르세요. 사실은 그냥 이제 뭐 해야 된다고 해서 하는데 뭐 아프지도 않은데 굳이 이걸 왜 하지 라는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꽤 많기 때문에 이거는 좀 심각하게 좀 환자분들이 생각을 하시고 주의 깊게 들으시는 게 저는 도움이 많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음. 원래 이제 이분이 젊었을 때 뼈가 여기까지 있었거든요. 근데 지금 이제 나이 드시면서 뼈가 여기까지 이만큼 녹아서 없어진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뼈가 녹는 이유가 이제 결국 이제 치석 때문에 이제 염증 생기면서 뼈가 녹으면서 뼈가 녹다 녹다 녹다가 이제 그게 흔들리다 빠지는 거거든요. 치석 제거를 이제 왜 해야 되는지를 좀 아셔야 되는데, 치석 제거를 왜 해야 되냐? 우리가 이제 젊었을 때는 제일 우리가 무서운 건 충치잖아요, 그죠? 근데 충치는 사실은 어떻게 보면은 이 치아 하나의 문제이기 때문에 그걸 뭐 떼우고 깎고 씌우고 뭐 이렇게 치료를 하면 그만이긴 한데, 물론 이제 뭐 충치도 많은 분들은 힘들겠죠. 이제 나이가 점점 드시면 충치보다 이제 제일 무서운 게 이제 잇몸이거든요. 입으로는 밥을 먹기 때문에 밥을 먹고 거기 음식물이 붙고 그게 치석이 되고 잇몸에 염증이 생길수록 그 치아를 잡고 있는 뼈가 조금씩 녹아서 계속 없어져요. 그러니까 그게 이제 결국에 없어지다 보면 나중에 어떤 일이 생기냐면은 흔들리다 이제 우수수 다 빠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충치 같은 건 이제 하나만 보통 치료하고 하나 깎고 씌우고 하면 되는데, 잇몸이라는 건 보통 망가질 때 이게 수십 년 동안 천천히 뼈가 녹기 때문에 막상 이게 뽑아야 될 때가 되면 다 뽑아야 되거든요. 그래서 어 자기는 이제 이제 물론 스케일링을 잘 안 했지만 뭐 여태까지 치아 무탈하게 잘 쓰고 아픈 것도 없고 했는데 어느 순간 치과 왔더니 갑자기 다 뽑아야 된다, 이런 분들이 꽤 보여요. 그러니까 그런 분들은 뭐냐면 양치할 때 흘려 넘기지 말아야 될 게 피가 나요, 양치할 때. 그때마다 이제 그 치석이랑 염증 때문에 조금씩 뼈가 밑에서 녹고 있는 거거든요. 근데 통증이 없잖아요. 그러니까 보통 환자분들 그냥 두세요, 그냥. 그럼 이제 며칠 지나면 또 그냥 이제 몸이 적응하면서 이게 또 그냥 피가 안 나다가 어, 괜찮아졌네. 근데 또 이제 또 한 뭐 일, 이 주 있으면 또 났다가 안 났다가 났다가 안 났다가 하는데, 그때마다 이제 뼈는 다 녹아서 조금씩 없어지고 있어요. 안 아플 때 대비를 하는 게 결국에 스케일링인 거예요. 그러니까 이거를 계속 꾸준히 함으로써 치석을 계속 제거를 해주고 이제 잇몸이 망가지는 걸 조금이라도 늦추는 역할을 좀 하는 거죠. 그래서 스케일링은 이제 치과에서 할 수 있는 것 중에 가장 이제 비용을 안 들이면서 사실 예방 효과가 큰 진료이기 때문에 이걸 안 하는 이유가 사실은 하등의 이유가 없죠. 이제 가끔 어떤 분들은 스케일링하고 나면 막 너무 시리고 뭔가 거기 치아가 깎이는 것 같고 이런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시린 거는 당연히 시리죠. 왜냐면은 거기에 단단하게 붙어있던 치석들이 다 깨져서 없어져 버렸으니까. 치아가 이제 이런 생각을 해보시면 돼요. 더러운, 아주 더러운 옷을 입고 있었는데 그걸 벗겼잖아요. 그러니까 당연히 춥고 시린 거는 당연한 건데, 그렇다고 그 더러운 걸 계속 입고 있으면은 피부가 썩을 거 아니에요. 당연히 제거를 해야죠, 그런 것들은. 그런 개념으로 생각을 하시면 되고, 스케일링하고 나서 치아가 깨졌다 이런 얘기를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이게 치아의 데미지가 아주 없는 건 아니에요. 왜냐면 우리가 이 치석을 떼는 원리가 이 ultra scaler라 그래서 이제 아주 진동이 심한 걸로 치석을 탁탁탁탁 치는 거거든요. 그러면 당연히 치석이 깨질 정도의 강도니까 치아에 영향이 아예 없다 그러면은 당연히 그건 아니겠죠. 근데 크게 신경 쓸 정도의 타격이 아니니까 사실 우리가 사용을 하는 거예요. 그 정도로 데미지가 세다면 당연히 우리가 그 scaler를 사용을 안 했겠죠. 그러니까 얻, 잃는 거보다 얻는 게 많으니까 사실 사용을 하는 거고, 그것 때문에 무서워서 스케일링을 안 하는 거는 무서워서 머리를 안 감고 뭐 저희 세수를 안 하고 이런 거랑 비슷하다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네. 보통 잇몸 염증은 만성염증이거든요. 그러니까 염증도 이제 급성이 있고 만성이 있는데, 급성의 특징은 뭔가 이제 아프고 그다음에 이제 빨리 나타났다가 빨리 없어지고, 이게 이제 급성 염증이라고 하면은, 만성염증은 보통 통증이 아주 거의 없어요. 없는 상태로 이제 그냥 무난하게 이제 길게, 근데 그러면서 이제 몸은 조금씩 조금씩 망가지는 거죠. 그걸 이제 만성질환이라고 하는데, 통증이 거의 없이 옵니다, 보통. 그래서 사실은 더 무서운 거예요. 그러니까 왜냐하면 음식물이 굳어서 치석이 되는 게 아니라서 그래요. 치석은 침이 굳어서 되는 거예요. 침 안에 이제 나트륨이랑 인이라 그래서 딱딱한 성분들이 들어있거든요. 그러니까 거기 이제 음식물 위쪽으로 그것들이 침착되면서 굳어서 되는 게 치석이에요. 치석은 음식물이 아니기 때문에 그거 자체가 사실은 더럽지는 않아요. 치석 자체가 더러운 게 아니고 그 치석이 딱딱하게 굳으면서 그 표면이 굉장히 거칠거든요. 그러니까 거기에 이제 음식물이랑 세균이 붙으면서 살기가 딱 좋은 환경이 돼버려요. 그래서 그것 때문에 잇몸이 사실 무너지는 거예요. 말랑말랑한 거 먹었다고 해서 치석이 안 되는 게 아니고 침이 굳는 겁니다. 그래서 환자분들마다 치석이 잘 생기는 분들이 있어요. 왜냐하면 유전자 따라서 이 침 성분도 다 다를 거 아니에요. 그런 분들은 그 스케일링을 더 자주 해주셔야 돼요. 일단은 뭐 스케일링은 가끔 이런 분들이 있어요. 뭐냐면은 부정적으로 받아들이시는 분들 중에 자꾸 치과 오면은 스케일링 권유한다 그래가지고 이게 혹시 비용, 이 목적이 아니냐 이렇게 오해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아니에요. 왜냐면 치과는 스케일링 자체가 사실은 비용이 크게 되는 진료도 아닐 뿐더러 저희가 이제 사실 잇몸 관련해서는 해드릴 수 있는 게 사실 이거 이상 크게 없어요, 치과에서는. 그러니까 저희가 해드릴 수 있는 게 사실 이게 최선이기 때문에 권유를 하는 거니까 이거는 조금 더 열린 마음으로 좀 받아들이시면은 좋다고 생각을 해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하나 더, 구취가 심하신 분들, 그런 분들도 사실은 이제 스케일링 하시면 구취가 많이 좀 줄어들거든요. 그런 분들도 당연히 빨리 좀 받으시는 게 도움이 좀 되겠죠. 네.